안녕하세요. 강쌤 GRE Issue의 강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확한 문장과 무생물주어 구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명확한 문장과 정확한 문장의 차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한 문장이란 문법에 맞는 문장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지난 시간에 다뤘고요. 자, 명확한 문장이란 문법에 맞으면서 의미 전달이 확실한 문장을 어, 의미합니다. 그렇게 명확한 문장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행위자와 행위가 분명하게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사회현상이나 자연현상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나타낼 때 무생물 주어 구문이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정보입니다. 신정보가 구정보보다 뒤에 배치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강조, end focus입니다. 그래서 끝부분이 강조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 길면 길수록 뒤에 배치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이걸 확인하도록 하자고요. 자, 에이원과 에이투를 보겠습니다. 자, 에이원 문법적으로는 맞지만 의미 전달이 모호합니다. 볼까요? There were predictions that there would be recession. 예측들이 있었다. 침체가 있을 거라는. 예. 그러니까 누가 예측했나? 또는 무엇이 침체하는가? 이게 없어요. 근데 에이투는요. 그게 분명합니다. Economists predicted that the world economy would recede. 경제학자들은 예측했다. 세계 경제가 침체할 것이라는. 그래서 명확해졌죠. 의미 전달이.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B를 보자고요. The invisible hand regulates output, price and profit. 보이지 않는 손이 생산, 가격, 어, 이윤을 어, 조절한다. 예. 이거는 그 경제학에서 어, 유명한 말이죠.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네.
이게 이렇게 그 사회 현상이나 자연 현상의 복잡한 메커니즘을 어, 나타낼 때 이 무생물 주어 구문이 어, 분명 어떤 그 현상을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 대신에 어, 행위자인 사람을 넣으면 어, 도저히 그 표현 자체가 안 됩니다. 예. 이것도 어, 무생물주어 구문도 예, 분명한 문장 어, 다섯 가지 중 하나이고요. 자, 그 다음에 씨원, 씨투를 보자고요. 자, 이번에는 정보에 관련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he spoke and the audience enthusiastically listened to him. 자, 그는 말했고 어, 청중은 열정적으로 그의 말을 들었다는 거죠. 자, 씨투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씨원은 and 뒤에 능동태이고요. 씨투는 and 뒤에 수동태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씨원에서 어, 맨 끝에 있는 단어가 him.
네.
him은 신정보인가요? 구정보인가요?
좀,
구정보죠. 왜냐면 앞에 he가 나와 있잖아요.
네.
예, 그죠?
자, 씨투에서 맨 끝에 있는 단어가 어, the audience입니다. 예, the audience는 앞부분에 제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신정보이죠. 그래서 정보면에서 제대로 된 건 씨원이냐 씨투냐 하는 거죠. 씨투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의미 전달 부분에서 그 이미 알고 있는 거는 앞에 배치하고 새로운 거는 새로운 정보는 뒤에 배치해야 듣는 사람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어, 의미 전달이 잘 되는 건 어, 씨투다 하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원과 디투입니다. 어, 이거는 길이에 관련된 건데 지금 그 디원에서 밑줄 그어진 이 부분이 주어거든요. 어떤 남자, 젊고 키 크고 부유하고 유머러스한 남자가 제인의 이상형이다 이렇게 됐을 때 어, 기, 그러니까 주어가 너무 길어서 듣는 사람이 좀 답답하고 지루할 수 있어요. 이거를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인의 이상형은 디투처럼 제인의 이상형은 이러이러한 남자이다 이렇게 이거를 그 end wait 용법, 길면 뒤로 이동시켜라 라는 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 명확한 문장은 행위자와 행위, 무생물주어 구문, 정보, 강조, 길이, 자, 이런 원칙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자, 명확한 문장을 위한 비법 일입니다. 행위자와 행위를 각각 주어와 동사로 어, 표현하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행위자란 뭐냐? 이거는 행위를 일으키는 사람이나 단체나 동물을 의미하고요. 거기다가 자연적, 사회적 힘도 어, 행위자의 하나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자, 행위는 원래 의미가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행위자와 행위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으면 모호한 문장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행위자와 행위가 포함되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명확한 문장의 기본 원칙은 육하 원칙, 즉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했다에 맞춰서 쓰는 게 명확한 문장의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원에서 행위자와 행위가 없을 때 얼마만큼 모호한지 확인하도록 하자고요. 자, 예산 삭감이 있을 것이란 걱정이 있었다. 예. 자, 걱정이 있었다 하는 거랑 예산 삭감이 있을 것이라는 건 동격이죠. 예. 자, 이거는 영어로 나타내면 there was worry that uh, there would be a budget reduction 이렇게 됩니다. 근데 worry가 이제 명사이고요. 그래서 걱정이 있었다는 것만 나왔지 누가 걱정하나 누가 예산 삭감하나 하는 건 없어요. 행위자가 없으니까 답답하죠. 그죠?
자, 그래서 어, 분명한 문장이 되려면요, 어, 행위자와 행위가 어, 나타나줘야 됩니다. 한 문장에. 자, 에이투를 보자고요. 에프비아이는 어, 의회가 그것의 예산을 삭감할 것을 걱정했다. 자, 에프비아이는 동사가 뭐죠?
걱정했다.
걱정했다는 거죠.
예.
뭘? 예, 그 이하, 그죠? that 이하, 의회가 삭감할 것을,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영어로 나타내면 The 에프비아이 worried 이렇게 됩니다. 에프비아이는 걱정했다. 뭘? That 이하. Congress would reduce its budget. 의회가 그것의 예산을 삭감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걱정은 에프비아이, 삭감하는 건 의회, 이렇게 된 거죠. 예, 그래서 행위자 행위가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문장이 분명해졌습니다. 자, 비원을 보자고요. 스태그플레이션 해결에 대한 경제학자들의 시도들은 주어죠. 동사는 뭐죠? 예, 직면해 왔다는 거죠.
직면해 왔다.
좋습니다. 주어가 굉장히 깁니다. 압축된 그런 내용이죠. 자, 영어로 보면요. Trials by economists at solving stagflation have been met with failure. 자, 주어 부분이 까만색인데, 자, 저기서 행위자는 누구죠?
이코노미스트.
예, 경제학자들이죠.
예.
행위는 뭐죠?
어, 시도했다.
예, 시도했다는 거죠.
예.
그 결과 어떻게 됐다는 거죠?
실패.
예, 실패했다는 거죠.
예.
그걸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 경제학자들이 뭐 했고 결과 어떻게 됐다. 자, 볼까요? 자, economists try to solve stagflation, but they failed. 이렇게 되죠. 경제학자들은 스태그플레이션을 풀려고 애썼다. 하지만 그 결과 그들은 실패했다. 그래서 행위자 economist, 행위 tried, 그 다음 but 다음에 행위자 they, 그 다음에 행위 failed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나 명확하게 되죠. 비원과 비투는 아주 대조적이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명확한 문장을 위한 비법 이, 무생물주어 구문, 즉 자연적 어, 사회적 힘의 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생물주어 구문이란 무생물주어 플러스 타동사 플러스 목적어를 의미합니다. 자, 어, 이 무생물주어 구문은요, 보이지 않는 힘이 마치 생물처럼 그 대상인 목적어에게 그 힘을 작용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 무생물주어의 어, 장점을 보자고요. 첫 번째는 간결한 문장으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복잡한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걸 예로 보도록 하자고요. 그 폭우는 우리가 외출하는 것을 방해했다. 주어가 폭우죠. 폭우는 무생물주어입니다. 영어로 나타내면요. The heavy rain prevented us from going ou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무생물주어, 타동사, 목적어 구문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폭우가 원인입니까? 결과입니까?
원인.
원인이죠.
네.
예, 폭우 때문에 우리는 어, 외출하지 못했다. 우리말로는 그렇게 하거든요. 폭우 때문에 우리는 외출을 하지 못했다 그러는 건데 어, 그러면 좀 길어져요. 그래서 어, 간단하게 이렇게 폭우가 외출을 방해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 결과가 간단해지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자고요.
자, B. 보이지 않는 힘이 자유시장 경제를 움직인다. 자, 보자고요. 보이지 않는 힘, 저게 무생물 주어입니다. The invisible force moves the free market economy. 이렇게 되죠. 그래서 그 사회 현상을 이 무생물 주어 구문이 어, 나타내는 건데 이 the invisible force 대신에 어떤 사람, 음, 어떤 어, 동작 주체, 그러니까 생물 주어를 저기 넣었을 때 어, 마땅치가 않아요. 그 표현 자체가. 예, 그래서 이 무생물 주어 어, 구문이 그 자연적 현상, 사회적 현상을 설명할 때 아주 간결한 문장으로 잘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무생물 주어 구문의 특징입니다. 무생물 주어 타동사 플러스 목적 구문에서 무생물 주어가 화제가 되는 겁니다. 예, 화제란 뭐냐? 화제란 이야기의 중심을 말하는 건데 무엇에 관한 것, 누구에 관한 것이라는 그런 어, 걸 의미하죠. 그래서 about what, about whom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슈 사십삼 번을 보자고요. 오늘날 삶의 점점 빠른 속도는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한다. 여기서 어, 화제는 뭐죠? 뭐에 관련된 거죠?
어, 점점 빠른 속도.
예, 점점 빠른 속도죠.
예.
예, 좋습니다. 저게 주어로 나타나요. 그래서 the increasingly rapid pace of life today causes more problem. 그죠? 오늘날 삶의 점점 빠른 속도. 이 화제란 계속 이, 이걸 중심으로 이야기를 끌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삶이 빨라지고 있는데 이게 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느냐 아니냐 하는 거에 초점을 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화제는 빠른 속도, 그 다음에 끝에 나와 있는 문제는 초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잘 병행해서 써야 되겠습니다. 자, 이슈 사십오 번입니다. 높은 학점들에 대한 경쟁은 배움의 질을 심각하게 제한한다. 주어는 경쟁이죠. 동사는 뭐죠?
제한한다.
제한한다는 거죠. 목적어가 배움의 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competition for high grade seriously limit the quality of learning. 좋습니다. 주어가 경쟁, 무생물이고 타동사 목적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경쟁하고 있는 건 누구죠?
학생들이.
학생들이죠.
예.
자, 학생들을 주어로 어, 저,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높은 학점들 때문에 학생들은 교육의 질을 심각하게 제한한다. 학생들이 제한한다는 것이 되어버리거든요.
예.
그러면 어색하죠.
예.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 물론 학생들이 경쟁하긴 하지만 여러 과정을 거쳐서 그 결과는 어, 교육의 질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 과정 전체가 생략돼 있고 그 과정을 우리가 써야 되는 겁니다. 에세이 내용으로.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무생물 주어 구문을 제시하고 그 과정 전체를 에세이로 쓰게 만드는 거예요. 예, 대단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이슈 십칠 번입니다. 정규교육은 동사가 뭐죠? 정규교육은 이 주어입니다.
예.
예. 동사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경향이 있다.
어떤 경향이 있느냐? 자유롭게 하기보다는 억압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보다는 그래서 비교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자고요. 자, 정규교육은 formal education, 억압은 restrain, 자유롭게 하는 건 set free인데 rather than을 어, 써야 되겠습니다. 보자고요. Formal education tend to restrain our mind and spirit rather than set them free. 좋아요. 자, formal education은 어, 무생물입니다. 동사는 tend to restrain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규 교육을 어, 하는 사람들이라고 어, 일단 그 행위자를 주어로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교육자들이 되겠죠.
네.
교육자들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억압한다.
예.
예, 어색합니다. 그죠? 선생님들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억압한다. 예, 선생님들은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정규 교육은 어떤 커리큘럼을 통해서, 그죠? 커리큘럼에 어, 그러니까 지배자들의 원리를 담아서 거기 넣을 수 있잖아요. 이것만 가르쳐라고. 그 선생님들은 그것만 가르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지배자들의 논리에 맞는 그런 것만 가르치기 때문에 입맛에 맞는 그런 걸 배우게 되죠. 역사 같은 걸 통해서, 그죠? 역사 과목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한한다 아니면 뭐 자유롭게 한다 어느 쪽이든 선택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그 과정 자체를 예, 생략해버려도 된다는 겁니다. 정규 교육이 어찌됐든 이런 결과를 낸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무생물주어 구문이 예, 굉장히 깔끔하게 예, 그렇게 표현될 수 있는 겁니다. 좋아요.